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큐도리입니다. 오늘도 앞머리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저번에는 앞머리를 갈라서 손질을 했는데 앞머리 뿌리 볼륨이 너무 안 살아서 그때는 그게 문제였고, 이번에는 앞머리 가르마를 갈랐는데 머리가 여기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니까 안 예쁜 거예요. 그쵸? 원래 남자분들 가르마 탈 때 여기 이렇게 하고 약간 이렇게 S자 모양 만들어야 예쁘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 S자를 만드는 모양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이렇게 <laughs> 앞머리는 고데기를 하지 않은 채로 나왔습니다. 자, 웨이브가 없는 상태로 만약에 가르마를 탔어요. 이렇게 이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머리를 이렇게 잡고요. 잡고 앞으로 당겨줘요. 그래서 보시면은 잡은 상태에서 앞으로 당겨주면은, 이거 빗이, <laughs> 빗이 어디서 자꾸 앞으로 당겨주면은 여기가 이렇게 약간 S자 모양이 살짝 돼요. 그쵸? 요렇게 되잖아요. 요런 식으로. 이제 요 손으로 여기만 이렇게 살짝 잡아줘요. 그럼 완벽한 S 모양이 됐죠? 이 상태에서 뜨거운 바람, 약간 약한 바람으로 여기에 열 주고 여기에 열 주고 이대로 한 삼 초만 식혀주세요. 그래서 삼 초만 식혀주면은 요거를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가 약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웨이브가 좀 집니다. 그래서 약간 그냥 요렇게만 내리시죠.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손으로 잡고 이거를 완전 이렇게 굴려줘요. 동그랗게. 그래서 한 번 더 손으로 잡고요. 그렇게 하면은 여기가 조금 더 웨이브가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땡그랑 이렇게 돼요. 머리가 조금 더 짧으신 분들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여기 뜨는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손으로 잡고요. 이렇게 볼록하게 옆으로 볼록하게 이렇게 하고, 이 볼록한 상태에서 또 열 주고 식혔다가 또 열 주고 또 이대로 식혀주세요. 볼록하게 하면은 여기가 볼륨이 이렇게 살아요. 그래서 보면은 약간 이렇게. 그렇게 하면은 이제 반대쪽이랑 비교를 했을 때 반대쪽 원래 생머리 여기 저 완전 직모머리거든요. 머리가 원래 이렇게 엄청 일자로 뜰 정도로 완전 직모예요. 아무튼 여기랑 여기 완전 웨이브가 이렇게 있으니까 다르죠? 이 상태에서 한번 반대쪽도 해볼게요. 반대쪽도 뜨거워라. 이렇게 됐죠? 그렇게 해서 이 머리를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기게 되면은 아까랑 다르게 약간 웨이브가 생기는 이런 머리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앞머리 볼륨도 살리고 끝컬도 살리는 거죠. 거의 남자분들 가르마 타시는 분들 최적의 길이가 약간 이렇게 눈두덩이 좀 걸, 눈두덩이를 닿을락 말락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눈두덩이 정도의 길이에서 하시면 더 잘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여자분들도 이렇게 스타일링 할 수 있고 남자분들은 이렇게 스타일링 하면은 그 가르마가 휘용 하면서 약간 왁스 발라갖고 약간 이렇게 앞으로 모이는 이런 머리를 할 수 있는 거죠. 저는 앞머리가 지금 요거 두 가닥밖에 없어서 남자분들의 그 S 모양을 보여드리기가 좀 힘든데 아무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왁스 바를 때 털털털 털어가지고 그냥 쓱 쓱 쓱 하고 다 넘긴 다음에 여기만 밀어주시면 돼요. 여기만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밀어주시면 가르마 머리가 됩니다. 여러분 이렇게 한번 줘보세요. 감사합니다.